토지정책은 직접 개입 정책과 간접 개입 정책, 그리고 토지 이용 규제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 시험에서는 직접 개입 정책과 간접 개입 정책을 구분하는 문제, 그리고 토지 이용 규제에서 용도 지역 지구제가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먼저 직접 개입 방식의 토지정책입니다. 직접 개입 방식이라 함은 정부가 시장에서 직접 수요자나 공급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 토지구획 정리는 환지 방식입니다. 즉, 토지를 사들이는 것이 아니라 소유자들의 토지를 잘 정리해가지고 보류지를 제외한 나머지 땅을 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환자가 교환할 때 환자죠. 두 번째, 공영개발은 수용 방식입니다. 즉, 땅을 전면적으로 매수하는 겁니다. 따라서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수용한 다음에는 개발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토지은행은 땅값이 살 때 조금씩 사들이는 것입니다. 마치 은행에 예금하듯이 토지를 비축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토지정책과 주택정책 중에서 공공임대주택은 대표적인 직접 개입 방식이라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정책수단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1번 토지시장의 실패에 대응하기 위하여 직간접 형태의 정책수단이 활용되고 있다. 그렇죠? 2번 환지 방식은 초기에 막대한 토지 구입 비용이 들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가 재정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어렵다. 아니죠. 초기에 막대한 토지 구입 비용이 드는 것은 환지 방식이 아니라 수용 방식입니다. 환지 방식은 땅을 사는 것이 아니라 땅을 잘 정리해서 교환해 주는 거라고 했어요. 따라서 초기에 돈이 많이 들지 않죠. 3번 공영개발은 주로 대규모 개발 사업에 이용되어 왔다. 그렇습니다. 4번 수용 방식의 문제점으로 토지 매입과 보상 과정에서 사업 시행자와 주민의 갈등을 들 수 있다. 특히 강제 수용의 경우 갈등이 심해지죠. 5번 공공투자 사업은 시장 기능에 맡길 경우 추진되기 어려운 도시계획 사업 등에 자주 이용된다. 그렇죠? 따라서 답은 2번이네요. 토지 비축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토지 비축제도는 정부가 직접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는 정책수단이다. 그렇죠? 대표적인 직접 개입 수단이라고 했어요. 2번 토지 비축제도의 필요성은 토지의 공적 기능이 확대됨에 따라 커질 수 있고요. 3번 토지 비축사업은 토지를 사전에 비축하여 장래 공익사업의 원활한 시행과 토지시장의 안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4번 토지 비축제도는 사적 토지 소유의 편중 현상으로 인해 발생 가능한 토지 보상비 등의 고비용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다. 그렇죠? 땅값이 쌀 때 사놓는 거니까 고비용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5번 공공토지의 비축에 관한 법령상 비축토지는 각 지방단체에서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관리의 효율성을 기대할 수 있다. 아니죠? 비축토지는 지자체가 아니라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토지은행 사업으로 관리합니다. 따라서 틀렸고요. 답이네요. 간접 개입 방식의 토지정책은 주로 조세나 금융 분야에서 나타납니다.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 정부가 보유세나 양도세를 올린다거나 금융에서 LTV나 DTI를 상향 조정하는 것은 간접 개입 방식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는 우리 시험에서 용도지역지구제가 주로 출제됩니다. 용도지역지구제는 쉽게 말해서 땅마다 용도를 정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A 땅은 주거용, B 땅은 공업용, C 땅은 보존해야 될 땅, 이런 식으로 용도를 정해주는 것이죠. 따라서 토지 이용에 수반되는 부의 외부 효과가 제거 또는 감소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효과예요. 또 용도 지역끼리는 중복 지정이 불가합니다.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질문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한편 용도지역지구제는 기본적으로 토지 이용의 효율성을 위한 규제입니다. 따라서 효율성을 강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살고 있는 경주는 문화재가 많잖아요. 따라서 제한을 많이 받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5층까지 지을 수 있는 것을 경주에서는 3층까지밖에 못 올리죠. 이때 2층을 더 올릴 수 있는 권리, 즉 개발권을 타 지역에 양도할 수 있는 제도를 개발권 양도 제도라고 하는데, 개발권 양도 제도는 지역 간 형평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수년째 논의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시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용도지역 지구제는 토지 이용 계획의 내용을 구현하는 법적 행정적 수단 중 하나다. 그렇죠? 2번 토지 이용 규제를 통해 토지 이용에 수반되는 부의 외부 효과를 제거 또는 감소시킬 수 있다. 그렇죠? 3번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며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것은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들이죠. 따라서 맞습니다.
4번 용도지역 지구제는 토지 이용을 제한하여 지역에 따라 지가의 상승 또는 하락을 야기할 수 있다. 그렇죠? 어떤 지역은 지가가 상승하지만은 또 어떤 지역은 지가가 내려와요. 따라서 지역 간 형평성을 저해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5번 용도지역 중 자연환경보전지역은 도시지역 중에서 자연환경, 수자원, 해안, 생태계 상수원 및 문화재의 보존과 수산자원의 보호 육성을 위하여 필요한 지역이다. 지문에서 자연환경보전지역도 용도지역이고 도시지역도 용도지역이잖아요. 따라서 용도지역끼리는 중복 지정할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그런데 이 지문에서는 이 도시지역 중에서 이 말만 빼면은 전체적으로는 맞는 지문입니다. 어쨌든 틀린 지문이니까 답은 5번입니다. 개발권 양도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개발 제한으로 인해 규제되는 보전지역에서 발생하는 토지 소유자의 손실을 보전하기 위한 제도이다. 그렇죠? 2번 초기의 개발권 양도제는 도심지의 역사적 유물 등을 보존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되었다. 그렇죠? 아무래도 역사적 유물이 많은 곳에서는 개발이 제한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3번 규제지역 토지 소유자의 손실을 개발지역 토지에 대한 소유권 부여를 통해 보전하는 제도이다? 아니죠. 소유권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권을 부여해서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따라서 틀렸고요. 답이네요. 4번 공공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을 절감하면서 규제에 따른 손실의 보전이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5번 규제지역 토지 소유자의 재산상의 손실을 시장을 통해 해결하는 제도이다. 그렇죠.
쉽다.